실제로 출산율 대한민국 영 점 구칠입니다. 영 점 구칠이라는 거 전 세계에서 최초로 영, 영 퍼센트대에 지금 들어온 게 대한민국이고, 이게 지금 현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지금 영 점 구칠, 일본이 인구 절벽이라 그러는데 일 점 사칠입니다. 일 점 사칠. 그러면은 정상적인 국가라면은 그 숫자가 어느 정도 돼야 되냐? 이 점 일입니다. 왜냐? 왜 이 점 일이냐? 두 사람이, 한 사람의 남자와 한 사람의 여자가 만나서 두 아이를 낳았다 칩시다. 그러면 인구는 유지가 되는데 그 중에서 교통사고 나서 죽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려서 죽는 자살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최소한은 인구 유지는 이 점 일입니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그런데 대한민국 영 점 구칠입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도록 만들고 있는 이 정권, 이거 문제 많습니다. 지금 현재 여성분들이 뛰쳐나올 겁니다. 왜? 내가 생각하는 평범한 남자의 기준은 어느 정도 직장에 있고 돈 좀 있고 키 좀 크고 그래야 되는데, 그 평범한 남자의 기준에 만족하지 못하는 여성들은 지금 현재 신부감, 신랑감 이런 것들을 찾지를 못해가지고 큰일입니다. 이십 대, 이십 대에는 정말로 공주같이 느꼈지만은 삼십 대 결혼할 수 있는 여성들은 지금 현재 백마탄 왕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드라마만 봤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여성이지 않습니까? 여성들로부터서 표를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 현재 탄핵 사건도 똑같습니다. 여성들은 자기와 무관한 삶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무시합니다. 여자들도 결혼할 때 경쟁하지 않겠습니까? 여자들도 친구가 있을 거고, 나는 변호사와 결혼했다, 나는 전문직 의사다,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데 본인 현실은 그 누구도 남자들한테서 삼십 대가 넘으니까 관심을 받지 못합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 싶어하는 요지는 현재 삼십 대 여성들 드라마만 보고 세상을 배워갔는데 현실은 시궁창입니다. 출산율은 더 낮아지고 있고, 이랬을 때는 삼십 대 여성들의 자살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성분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대한민국 좋은 남자, 평범한 남자의 기준, 그거 문재인이가 경제 망쳐놓고 있기 때문에 기업에서 누가 아, 일억짜리 연봉의 남자를 만들어주겠습니까? 문재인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만날 수 있는 남성이 일억 연봉의 기업가 혹은 이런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기업이 잘 돼야, 경제가 잘 돼야 정말로 그 여성들의 평범한 기준에 들어가는 남성들이 이 세상에서, 이 대한민국에서 나와서 최소한은 신부감 찾는다고 여성들한테 데이트 신청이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권 정말로 뭐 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출산율 이거 정말 여러분들 돈을 돈을 갑자기 많이 집어넣었다고 해서 아이들이 갑자기 많이 태어난
오늘 우리 대구 낙동강 전선 사수작전 첫 번째 어, 연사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요새 뭐 무당이다 무당 반무당 아, 막 들어보면 의에 하나씩 하나씩 맞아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휴님티비의 강수산 기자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 기자입니다. 제가 아까 금방 김성철 사회자가 대한민국 경제 위안 말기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사실상 제가 오늘 연설문에서 첫 번째로 얘기할 게 그 부분이었는데 잠깐 뜨끈했습니다. 그리고 또 고용 참사 오천, 뭐 오천 명인지 그, 그거 얘기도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그랬어요. 예, 그래서 멘트를 조금 바꿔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연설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 세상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숫자로 보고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세상이 굴러가는 어떤 이념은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면은 한 국가의 인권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 국가가 어떤 인권에 대한 제도를 활용하고 있고 실행하는가, 그것보다도 그저 동물에 대한 그 나라 국가에 있는 국민들이 동물에 대한 대우가 그 나라의 인권 수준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한 나라의 경제, 어떤 은행에서 통화가 몇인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달러가 얼마 있는지도 그것도 별로 개의치가 않아요. 그러면은 그 나라의 경제는 어디를 가면 되냐? 시장에 가면 됩니다. 시장에서 물건을 팔고 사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면은 그 한 나라의 경제가 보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그 어떤 국가의 존망을 가르는 거는 딱 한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성이 이 나라에서 아기를 낳고자 하는 어떤 욕심이 있냐 없냐 그겁니다. 아이를 낳는 것, 이게 그 나라의 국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 가지만 봐도 됩니다. 어느 한 국가의 행정력이 뭐 청렴도가 일 위인지 이 위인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은행, 돈이 많든지 없든지 그것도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오로지 여성이 이 나라에서 아이를 낳고 싶느냐 낳지 않느냐, 그 기준이 그 나라의 존망을 가릅니다. 왜냐? 여러분들, 아이를 낳고자 하는 거는 출산율입니다. 사람이 인구가 유지가 돼야 국민연금과 같은 좋은 제도, 건강보험 제도와 같은 그와 같은 정말로 다른 나라에서 대한민국으로 와서 배우려고 하는 제도들이 있는데 인구 유지가 안 되면은 그냥 말짱 도루묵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시죠? 자, 그러면은 왜 경제와 출산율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자 하냐면은, 남자애 같은 경우에는 어떤 환경이라든지 잘 살아남습니다. 그게 국가가 어려워도 혹은 경제가 안 좋아도 내가 군대에 가서라도 어떤 부조리에 있어도 잘 살아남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면 여성은 어떻게 만들어졌냐? 여성은 철저하게 아이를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모성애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여자가 정상적으로 모성애를 느낄 수 없도록 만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출산율 대한민국 영 점 구칠입니다. 영 점 구칠이라는 거 전 세계에서 최초로 영, 영 퍼센트대에 지금 들어온 게 대한민국이고, 이게 지금 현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지금 영 점 구칠, 일본이 인구 절벽이라 그러는데 일 점 사칠입니다. 일 점 사칠. 그러면은 정상적인 국가라면은 그 숫자가 어느 정도 돼야 되냐? 이 점 일입니다. 왜냐? 왜 이 점 일이냐? 두 사람이, 한 사람의 남자와 한 사람의 여자가 만나서 두 아이를 낳았다 칩시다. 그러면 인구는 유지가 되는데 그 중에서 교통사고 나서 죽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려서 죽는 자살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최소한은 인구 유지는 이 점 일입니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그런데 대한민국 영 점 구칠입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도록 만들고 있는 이 정권, 이거 문제 많습니다. 지금 현재 여성분들이 뛰쳐나올 겁니다. 왜? 내가 생각하는 평범한 남자의 기준은 어느 정도 직장에 있고 돈 좀 있고 키 좀 크고 그래야 되는데 그 평범한 남자의 기준에 만족하지 못하는 여성들은 지금 현재 신부감, 신랑감 이런 것들을 찾지를 못해가지고 큰일입니다. 이십 대, 이십 대에는 정말로 공주같이 느꼈지만은 삼십 대 결혼할 수 있는 여성들은 지금 현재 백마탄 왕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드라마만 봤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여성이지 않습니까? 여성들로부터서 표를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 현재 탄핵 사건도 똑같습니다. 여성들은 자기와 무관한 삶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무시합니다. 여자들도 결혼할 때 경쟁하지 않겠습니까? 여자들도 친구가 있을 거고 나는 변호사와 결혼했다, 나는 전문직 의사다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데 본인 현실은 그 누구도 남자들한테서 삼십 대가 넘으니까 관심을 받지 못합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 싶어하는 요지는 현재 삼십 대 여성들 드라마만 보고 세상을 배워갔는데 현실은 시궁창입니다. 출산율은 더 낮아지고 있고 이랬을 때는 삼십 대 여성들의 자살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성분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대한민국 좋은 남자, 평범한 남자의 기준, 그거 문재인이가 경제 망쳐놓고 있기 때문에 기업에서 누가 아, 일억짜리 연봉의 남자를 만들어주겠습니까? 문재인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만들 수 있는 남성이 일억 연봉의 기업가 혹은 이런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기업이 잘 돼야, 경제가 잘 돼야 정말로 그 여성들의 평범한 기준에 들어가는 남성들이 이 세상에서, 이 대한민국에서 나와서 최소한은 신부감 찾는다고 여성들한테 데이트 신청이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권 정말로 뭐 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출산율 이거 정말 여러분들 돈을 돈을 갑자기 많이 집어넣었다고 해서 아이들이 갑자기 많이 태어납니까? 출산 정책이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해서 단기간에 어떤 돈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장기적 플랜을 짜야 되는데 지금 그 장기적인 플랜 문재인한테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오늘 연설 내용 중에서 출산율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역설했습니다. 한 나라에 그 나라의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인구가 없으면은 바람이 많이 불어도요. 여러분들 원래 솔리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 있는 대구까지 영향력이 있어야 됩니다. 나라가 망하려고 하면은 대구 시민들도 직접 느껴봐야 되는 게 태양광 날아가는 거 이런 것들 뉴스에서 보도가 많이 돼야 되고 현재 이 현실에서 직접 대한민국이 망가지는 것을 많이 봐야 됩니다. 그게 현실 눈으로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집회에 강수산 기자의 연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똑똑하다 그지요? 우리 똑똑한 청년 강수산 기자에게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